오른쪽이 훨씬 높잖아요. 왼쪽이 깊고 여기 높잖아요. 피엘이잖아요. 밀어보니까 피엘아이야. 그럼 높으니까 얘가 이렇게 들어갔으니까 나는 여기를 눌러야 더 돌아가죠. 그래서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이제 교정을 더 잘 하려면 누르는 쪽에 팔을 올리면 더 좋아요. 그리고 머리까지 회전하면 더 좋아요. 자, 그래서 피엘아이니까, 어, 이렇게 돌아가서 이, 이, 이쪽에 내려가고 이거 올라가 있잖아. 그러니까 내가 먼저 올라간 쪽을 이 에스피에서 손가락 두 개 정도 해야 티피가 걸린다고 그랬죠. 그래서 여기다 내 팔십 홈을 대서 티씨풀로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는 거예요. 그 반대쪽으로 내려가 있는 것을 톡으로 올려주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내 중심의 축은 여기. 그 다음에 이 오른쪽 손에다가 내 몸을 다 실어버려요. 이렇게. 그리고 이걸 풀어주지 말고 그대로 여기서 body로. 이렇게. 거기까지 한번 해볼게요. 여기는 하부에는 아까도 이론 시간에 설명드렸지만 나를 보고 누워볼게요. 어, 옆에서 앞으로 나오시고, 어, 이 상태에서, 어, 좀, 어, 쉽게 치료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좀, 어, 많이 kyphosis를 만들어 주시면 더 잘 됩니다. 그래서 그냥 이 상태에서 보세요. 어, 늑골을, 마지막 늑골을 타고서 십이 번에 티피에다가 이렇게 contact을 하고, 그냥 바로 살짝 이렇게 굴리면서 몸이 들어가면 바로 이렇게 가볍게 들어가죠. 이렇게.